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게 된 곳은 NC 신구로점입니다. 시설팀에 있는 전기 파트 분야를 갈 수 있었습니다. 전기실에는 수많은 장비들이 있었는데 그중 콘덴서와 변압기 등을 재미있게 볼 수 있었습니다. 실습 기간 동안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는데 전기선 절연, 콘센트 교체, 특히 차단기 쪽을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운이 좋게도 변압기 내부를 볼 수 있었고 이상유무 확인과 온도 점검 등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. 또 비가 많이 와 지하실에 물이 차 펌프로 물을 빼는 작업도 했습니다. 실습 기간 동안 많은 걸 배울 수 있었고 즐거운 시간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